자, 오늘 휴대폰을 하나 번호를 개설했어요. 남강이와 지금 오늘 청량리역 6번 출구를 찾고 있어요. 회사에 가보려고. 현대건설의 힐스테이션. 청량리 선물품 가게 창업주 남강이가 직원한테 돈 털리고 중고폰을 해가지고는 지금 휴대폰을 번호를 하나 개설을 해가지고 내 돈 터는 떼강도를 잡으려고 나도 최선의 노력을 하는 거야. 돈 털리면 돈 털린 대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범죄 집단을 잡기 위해서 이런 고생을 한다 얘기야. 자, 임금 남강이왕 전국 휴대폰 전 세계 휴대폰을 발명한 남강이가 휴대폰 하나를 못 받고 중고폰 가게까지도 다 차렸는데 중고폰 그 관리자가 돈도 다 떼쳐놔. 자, 남강이야 내가 지금 청량리역 6번 출구를 찾고 있는데 6번 출구. 6번 출구가 어디예요? 저 아래? 수협이 거기 아래에 있어요? 직원 애들 중에 아이디어를 따먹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애들이 있어가지고, 자, 남강이역 대한안경사협회 창업주 남강이역 선글라스도 뭐 돋보기도 내가 다 발명해놓고는 돋보기 선글라스까지 내가 다 개발 발명해놓고는 당하고 있어. 사기꾼들을 회사에 직원이라고 앉혀가지고 내가 당하고 있어. 자, 남강이왕이 지금 57년 11월 23일생. 지금 내 나이가 66세 됐는데도 아직도 당하고 있어. 만으로는 64세. 한국 나이로는 66세.